안녕하세요, 레나입니다. 오늘은 요즘 대세 게임 슬리더리오 슬리더리오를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슬리더리오는 이거 처음인데, 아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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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일단 먹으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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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갱. 아, 맞다. 에너지, 에너지. 에너지를 아껴야 해. 일단 좀 길어진 다음에 공격을 하겠습니다. 길어져야 공격. 오이씨, 쟤 왜 이렇게 커? 어후, 쟨 지렁이가 아니라 지네 수준인데? 아니, 완전 뱀 수준이야. 뱀, 뱀, 뱀. 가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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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너 잘 만났다. 어, 웨이브, 웨이브 전데? 어? 조심조심. 그러니까 먹는 것 조심히 먹어야지. 안 돼! 아, 씨, 아! 아, 잘 가고 있었는데. 아, 나, 이거. 제가 원래 스네이크 리오를 하려고 그랬는데, 와이엠제이가 추천해준 건데, 스네이크 리오. 음, 잠깐만, 어디서 빛이 나는데? 죽는 빛이 나는데 아닌가? 아니야, 아까 그 녀석이 그대로 있다. 그, 저 녀석보다 더, 와. 쟤는 아직도 살아있다니 대단하다. 어, 죽을 뻔했죠. 어휴, 어휴, 어휴. 쟤 뭐야? 뭐야, 아니, 진짜. 아, 저, 저 거대한. 아, 진짜. 에이, 진짜. 빙글빙글빙글. 어휴, 어, 이봐, 이봐. 이봐. 너, 내 머리까지 되지 않으련?
저 파랑이 죽이면 진짜 대박 나는데. 파랑아, 내 밥이 될 생각이 없니? 응? 아! 안 돼! 에이, 계속 플레이. 아, 진짜. 어, 뭐야? 좀 길게 시작했네. 어우, 렉. 어, 이거 왜 이래? 아니, 슬리더리오가 이렇게 렉이 많이 생기다니. 저 무지개 뺑 저 녀석. 음, 어, 너도 저 녀석을 노리겠니? 어, 난 널 노리고 있다. 안 돼! 야, 진짜, 와. 와, 내 거 태연하게 먹는 거 보소, 내 몸. 와, 저 녀석, 와. 내가 복수한다. 어, 어, 쟤는 그냥 이름이 슬리더리오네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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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와. 아, 쟤는 뭐야, 다 끌어들여, 쟤. 아, 맞다, 맞다. 몸에 닿으면 안 돼. 안 돼! 아, 진짜. 아, 아, 아! 뭐야, 아까 그 빨강, 빨강, 빨강이 아닌가? 감, 홍시색, 홍시색. 홍시색 걔 일 등 뺏겼네? 어, 어. 아, 그래.
아, 진짜 이런 렉. 슬리더리오. 음, 맛있어. 아우, 맛있어. 그래, 이렇게 꾸준히 일반 보통 점수를 일단 먹자. 보통 점수를 먹다 보면 나도 언젠가 저 십 등 안에는, 탑 텐 안에는 들어갈 수 있을 거야. 음, 나보다 큰 녀석들이 많네. 아, 와. 와, 저 진짜 길어졌어. 내가 꾸준히 평균 점수를 받고 복수를 하럴 테다. 어? 아! 뭐야 이거. 이럴 수가. 아휴, 하긴 뭐 그때도 잠깐 그때도 순위 안에 못 들어갔다는 건 이! 와, 순위 드는 애들이 대단한 거구나. 와, 십 등도 만점이 넘네. 아, 내 계산이 자꾸 네가 생각나. 난 너 안 생각나거든? 그러니까 좀 꺼줘줄래? 에휴.
여러분, 시청, 여러분들한테 말한 거 아니에요? 제가 설마 어딜 감히 위대한 시청자분들한테 그런 말대답을 했겠습니까? 아, 나 참. 좋아, 좋아. 아, 아, 맞다. 저 큰 놈 먹을 수 있었는데. 저 정도면 큰 거겠죠? 아, 진짜. 아니, 렉! 여러분, 진짜 이거 렉. 와, 진짜. 렉 보소, 아휴. 엘티는 뭐야? 난 또, 응? 내 닉네임인 줄 알았잖아. 아, 아! 와, 씨! 아, 나 이거. 여러분, 이거 진짜. 아. 아니, 이거 뭔데. 슬리더리오가 이렇게 빡친 게임이었나? 야, 야! 이봐! 빨리 움직여! 렉! 다시 들어가야겠네. 이 편으로요. 가주세요.